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오늘도 굉장히 유명한 분의 좋은 명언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재밌게 한번 영어소원 이루기 위해서 한번 가보도록 해볼게요. 일단 평소처럼 날짜 확인하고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오늘 날짜는요, 11월 16일 되겠습니다. November 16th 되겠고요. 자, 오늘 명언은요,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유명하신 분의 좀 짧은, 아주 짧고 임팩트 있는 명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근데 짧은 문장에서도 우리 늘상 하는 어떤 영어의 기본적인 원리가 담겨 있어요. 특히 어떤 원리? 할 말 던지고 뒤따라오는 원리. 그림에서 시작됐기 때문에 포인트 집어주고 포인트 먼저 집어주고 뒤따라오는 원리. 요게 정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글자, 여섯 글자로 된 문장에도 들어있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Use wisely. 사용하세요. wisely. 현명하게 사용하세요. 근데 현명 사용하세요. 뭘 대상 나와주겠죠? 사용하세요. 현명하게. 근데 뭘, 뭘, 뭘? Your power. 당신의 힘을 현명하게 사용하십시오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당신의 힘을 현명하게 사용하십시오. 좋아요. 근데 아니 어떤 힘? 어떤 힘 궁금하잖아요. 아니 당신의 뭐 이런 힘을 뭐 현명하게 사용하십시오. 이렇게 정보가 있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정보가? 아니 좀 부족해 보이는데 정보 좀 주세요. 실제로 마침표 아직 안 나왔고 정보가 나옵니다. 뭘로 나옵니까? 우리의 친구 of로. 본질은 뭐 초이스. 파워는 파워인데 어떤 파워냐면은 선택의 파워예요. 할 말 던지고, 자, 우리나라 말로 뭐예요? 선택의 힘, 선택의 힘을 아주 현명하게 사용하십시오. 그죠? 선택의 힘, 영어로 뭐? 힘, 힘 먼저 던져. 힘 먼저 던져. Your power, 당신의 힘 던지고, 근데 어떤 힘, 어떤 힘, 자연히 따라오는데 뭘로 따라온 거예요? 전치사로 따라서 따라온 거예요. 본질은 뭐? 선택, 힘. 본질은 선택. 그러니까 뭐예요? 선택의 힘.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자, 근데 뭐예요? 우리 늘상 얘기할 때 아까 얘기했죠? 할 말 던지고 따라오는 거. 그 구조예요. 근데 자세히 따라올 때 짧게 두 문장으로 두 단어로 따라온 건데, 뭐 기본 전치사, 관계사, ing, ed, to부정사 요 다섯 가지밖에 없는데 뭐예요? 얘는 전치사 of로 따라온 거네요. 힘, 어떤 힘, 본질은 선택. 선택의 힘을 현명하게 사용하십시오. 짧은 문장에도 할 말 던지고 뒤따라오는 그런 부분 담겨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가셔야겠죠. 어쨌든 이런 얘기 누가 했냐? 선택을 잘 하십시오. 선택의 힘을 정말 현명하게 사용하십시오. 누가 이런 얘기 누가 했냐? 오그 만디노라는 분이 얘기했습니다. 오그 만디노는요, 성공학 분야에 아주 굉장히 유명한 저자인데요. 그 The Greatest Salesman in the World라는 어떤 책으로 아주 전 세계적인 히트를 하면서 아주 유명해지신 그런 분입니다. 성공학 분야의 어떤 유명하신 분이 얘기를 해요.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라? 선택의 힘을 현명하게 사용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오늘 그 명언 짧지만 어떤 해설문도 같은 맥락으로 좀 재밌게 좀 좋게 이어집니다. 가볼게요. 프리덤, 자유. 자유, 어떤 자유, 어떤 자유? Of choice, 선택의 자유, 선택의 자유, 그죠? 선택의 자유. 할 말은 자유인 거죠. 자유 던져. 자세히 따라와. 똑같은 구조죠. 아까는 뭐였어요? 아까는 뭐였어요? Power of choice. 여기선 freedom of choice. 그죠? 자유, 본질은 뭐 선택. 선택의 자유는요. 선택의 자유는 한계입니다. 한계입니다. 근데 어떤 한계? Of our, 우리의 가장 important rights. 가장 중요한 rights는 뭐예요? 어떤 권리죠. 가장 우리가 가진 우리의 가장 중요한 권리 중 한 가지입니다. 선택의 자유라는 것은 우리가 권리를 되게 여러 가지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권리 중 한 가지입니다. Freedom of choice is one of our most important rights. 그죠? of로 묶이면서 본질은 하나입니다. 어떤 하나? 본질은 뭐 우리가 가진 것 중에 하나. 그죠? 이렇게 본질은 본질은 가면서 딱딱딱 이해하시면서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가볼게요. 가장 중요한 권리 중 하나인데, 그렇지만 but it's also, 그것은 또한 freedom of choice겠죠. 그것은 또한 a responsibility. 뭐요? 책임감이기도 합니다. 선택의 자유는 책임감이기도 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every choice, 각각의 모든 선택은요. 모든 선택은 has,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으면 뭐를 가지고 있습니까? A consequence. consequence는 뭡니까? 어떤 결과죠. 흔히 뭐 뒤따라오는 결과. 뭔가 했을 때 뒤따라오는 결과를 뭐 consequence라고 합니다. 어떤 뒤따라오는 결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that's, 그것이 why we need to be careful. 왜 그것이 why, 왜 we need to be careful. 우리가 careful 해야 하는 뭐 이유입니다. 그죠? 근데 careful 뭐에 대해서? About the choices. 선택에 대해서. 또 어떤 선택? We make. 우리가 하는 선택. Big and small. 크고 작은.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크고 작은 선택에 대해서 어떤 careful, be careful. 어떤 굉장히 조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근데 아까 얘기했죠. 뭐요? 우리나라 말로는 우리가 하는 크고 작은 선택이잖아요. 크고 작은 선택에 대해서 조심해야 됩니다. 그죠? 우리가 하는 크고 작은 선택. 결국 뭐예요? 할 말은. 선택이 앞에 뭐가 달라붙었든 간에 선택이잖아. 여기서 마찬가지야. 선택 던져. The choices. 그 선택들. 근데 어떤 선택들? 우리가 하는 크고 작은 선택들. 그죠? 할 말 던졌으면 따라와요. 따라와요. 그리고 특히나 요거 얘는 단순 형용사인데 big and small인데도 여기 그냥 생략하고 생각해봅시다. The choices. 선택. Big and small. 크고 작은 선택. 우리나라 말로 크고 작은 선택인데 영어로 뭐? 이거 던지고 뒤따라왔네요. 그죠? 근데 여러 개 뒤따라온 건데 여러 개. 선택, 어떤 선택? 우리가 한 컴마 찍고 크고 작은 선택들. 그죠? 어순도 여기서 마찬가지로 오늘 명언에도 나왔고 여기 또 나오네. 할 말 던지고 뒤따라 뒤따라 오는 거 보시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하는 그런 크고 작은 선택들에 대해서 굉장히 be careful 해야 되는 이유는 뭡니까? consequence, 결과들을 선택을 했을 때 결과들이 뒤따라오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As 뭐 할 때 이렇게 요런 마크 쓰죠. 뭐 할 때 you are exercising, 당신이 exercising 뭔가 연습하고 있어요. 근데 뭐를 연습해요? 뭘 연습해요? Your right, 당신의 어떤 권리를 뭐 연습해요. Right to choose. 선택할 권리를 뭐 연습해요. 근데 연습하다는 의미가 되면서 약간 행사하다 이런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당신이 you are exercising your right to choose. 당신이 어떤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이렇게 행사할 때, 뭐 연습할 때, 그냥 실제로 사용할 때 let 두예요. 두세요. 뭐를 대상은 얘를 찍고 these words 이런 단어들. 근데 이런 단어들이 어떤 단어들? From the Buddhist Dhammapada. Buddhist Dhammapada. Dhammapada 뭐냐면은 그 경전이에요. 말 그대로 그냥 우리나라 말하면 담마빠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냥 다마파다. 불교의 담마파다로부터 온 이 단어들이 가이드하게 하세요. Guide you. 당신을 가이드하게 하십시오 하면서 딱딱딱 나열할 겁니다. 근데 얘가요, 지금 되게 여기 당신 이렇게 할 때는요, 찍고 두세요. 요런 단어들이 결국엔 뭐예요? 요 단어들이 얘가 이렇게 당신을 가이드하도록 하십시오라고 해요. 이게 요점이에요. 근데 이런 단어들, 어떤 단어들? 불교 경전에서, 불교 법구경에서 온 요 단어들이 당신을 가이드하게 하세요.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얘는 뭐예요? 자세한 얘기인 거예요. 뭐? 전치사로 따라온 자세한 얘기. 우리나라 말로 하면 불교 법구경, 불교 담마빠다에서 온 이 단어들이 이렇게 하도록 하세요. 이거잖아요. 뭐뭐에서 온 이 단어들, 이 단어를 먼저 던진 거죠. These words. 근데 여기서는 그냥 from the Buddhist Dhammapada guide you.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간단한 거예요. Let 두세요. 얘가 이렇게 하도록 두세요. 얘는 뭐 자세한 얘기. 어떤 these words. 여기로부터 these words 자세히 따라온 거라는 거. 그러니까 길지만 심플하게 구조만 보시면은 훨씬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렇죠? 어쨌든 이런 불교 법구경, 불교 담마파다에서 온 어떤 그런 것들이 당신을 가이드하게 해주십시오. 뭡니까? 뭡니까? 이제 나옵니다. 이제 나옵니다. Why do? 왜 합니까? What? 무엇? You will regret. 당신이 regret 할 거, 당신이 어떤 후회할 거를 왜 합니까? Why bring? 왜 가지고 옵니까? 가지고 오는 대상은 tears, 눈물 가지고 와서 어떻게? Upon you. 당신 on이랑 마찬가지죠. On, upon you, upon yourself. 당신 스스로에게 눈물을 가지고 옵니까? 그러니까 스스로 어떤 왜 슬픔을 가지고 옵니까? 뭐 눈물 짓게 스스로를 만듭니까? 이런 의미겠죠. 또 do 하십시오. Only 오직 what you do, what you do not regret. 당신이 do not regret. 당신이 후회하지 않을 것만 하십시오. 뭐만? What, 무엇, 어떤 거 you do not regret. 당신이 regret 하지 않을 거, 후회하지 않을 것만 하십시오. And 그리고 fill, 채우십시오. 채우는 대상은 뭐? Yourself, 스스로를 채우십시오. 뭘로, 뭘로? With joy, 기쁨으로 채우십시오. 여기까지가 그 불교 법구경에 나오는 말이죠. 그러니까 뭐예요? 후회할 짓 하지 마세요. 왜 스스로 눈물 짓게 합니까? 당신이 후회하지 않을 짓만 하고 스스로를 어떤 기쁨으로 가득 채우십시오. 요런 말이 담겨 있는데 요거를 뭐 이거를 이런 말들이 당신을 가이드하게 하라. 여기 법구경에 담겨 있는 담마파다에 담겨 있는 그런 것들이 자기를 가이드하게 하십시오라고 얘기를 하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네요. 그래서 오늘 결론적으로 today, 오늘 나는요, I'll make, 나는 만들 겁니다. 뭡니까? A careful choice, 아주 careful, 아주 신중한 선택을 네, 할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네요. 그렇죠? 어떤 선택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선택의 힘을 현명하게 사용하십시오. 성공은 뭐 그거에 달렸습니다. 오그 만디노가 얘기했고, 그래서 뭡니까? 굉장히 많은 선택들이 있는데 선택을 하게 되면은 뒤에 consequence가 따라오기 때문에 선택을 할 때는 어떻게? 후회하지 않을 것, 후회하지 않을 것, 정말 스스로에게 눈물을 가지고 오지 않을 것, 그런 것들을 선택을 하십시오라는 어떤 조언이 담겨 있네요. 근데 사실 선택이라는 게 굉장히 이렇게 정말 우리를 힘들게 하고 뭐 눈물을 흘리게 하고 후회할 큰 선택들도 있지만 사실 작은 작은 선택들도 있어요. 그죠? 오늘 막 잠자다가 알람이 막 울려. 일어날까 말까. 혹은 뭐 오늘 공부하기로 했는데 아, 공부하러 책상에 앉을까 말까. 혹은 뭐 영어소원 강의 한번 들어야 되는데 들을까 말까. 다 듣고 나서 녹음을 할까 말까. 이런 짜잘한 선택들도 굉장히 사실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짜잘한 선택들도 현명하게 선택을 해 나갈 때 그래야지 조금 더 좋은 선택들이, 그런 작은 선택들도 큰 선택뿐만 아니라 작은 선택들도 그렇게 현명하게 선택을 해 나갔을 때 우리의 어떤 더 나은 삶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네, 여러분 여기 오시는 선택 그리고 강의 들으시는 선택 정말 잘하신 거예요. 정말 잘하신 거고, 근데 또 이 다음 선택 뭡니까? 강의 들었으니까 그냥 그만, 이게 아니라 녹음까지 하시는 선택, 또 그리고 여기 통해서 공유하시는 선택까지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카페에 정말 많은 분들이 남겨주시고, 카페가요 지금 그냥 한두 명이 되게 이렇게 조그만 카페가 아니라 회원수 6만 명 넘는 정말 국내 최대 규모의 어떤 영어 원서읽기 카페예요. 그러니까 오시면은 이 영어소원 관련된 게시판뿐만 아니라 굉장히 정보가 많기 때문에 정말 많이 도움될 거예요. 한번 와보셔서 정말 많은 자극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요점 뭡니까? 네, 수고하셨다는 얘기, 그리고 녹음 마무리 녹음 꼭 하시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내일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